우리 댕댕이를 캐비넷에서 꺼내는 건가? 응? 캐비넷에서 사? 여기 있다, 있다. 야, 이거 한종이야? 아하, 이 디자인의 선택지가 뭐 없네요. 이거 뭐지? River, 강, red, and river. Black은 뭐야? 아, 이게 색깔. 색깔만 고를 수 있네. 다른 종이 또 나오겠죠? 업데이트 되면. 조금 멍청하게 생기긴 했는데 이거 머리가 너무 큰데 이거? 머리가 무거운데? 너무 노란 거는 뭐가 좀 없어 보이는데? 까맣거나 얼렁덜렁한 게 나을 것 같아. 이거나 이거. 이거 어때? 이게 좀 사냥개 같다 이거. 응? 암컷 수컷. 너무 수컷만 있으면 그렇지. 암컷도 한번 하자. 풀이. 아, 이름. 댕댕이. 댕댕이 영어로 넣어야 되나? 땡. 맞나? DD로 가자. DD. 너무 길어지니까 DD. 좋았어. 와, 두 번째부터 돈 주고 사는 거야? 처음 거만 공짜고? 아, 잘 키워야 되겠네. 돈 얼마 있지? 경험치를 돈 주고 사는 거야. 1,700원. 나 얼마 있어? 10,000원? 싫어. 댕댕아, 너 거기 딱 있어. 응? 잠깐, 너를 암컷으로 사냐? 어? 너 갑자기 렙업을 하냐? 뭐 했다고? 잠깐만, 일로 와봐. 댕댕이, 너 뭐 했다고 렙업을 해? 너 너무 무섭게 생겼다, 야. B는 뭐야, B? 아, 부르는 거? 앉아. 아유, 기가 막히는구만. 기다려. 누워. 잘 듣네, 말. 냄새 맡아. 추적해. 근데 뭐 추적할 게 있어야지. 아니야, 아니야. 할 게 없어, 지금. 이건 뭐야? 일로와. 예쁘다, 이건가 보다. 뭐야? Attention 뭐야, 저거. Attention 왜 이렇게 나와? 아이고, 이쁘다. 응. 어이구. 어이구, 잘하네. 어? 잠깐만, 내가 너 암컷으로 만든 게 좀 미안하다, 야, 생긴 게. 일로와. 예쁘다, 일로와. 아이고야, 씨. 수컷으로 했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내가 너한테 뭔가 큰 잘못을 한 것 같아. 가자. 외모가 뭐, 어? 뭐 무슨 상관이야. 가자. 어. 자, 번역을 해볼게. 이게 애완견과 더 사랑스러운 관계를 가지면 애완견의 전반적인 유대감이 높아진대. 유대감이 높아져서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네.
당신의 개는 더 최근의 단서를 위해 우회로를 건너뛸 수 있다. 뭔 차이인지 모르겠네. 또 이것은 여러분의 개는 어떤 동물이 으르렁거릴 때 감지할 확률이 높습니다. 아, 저런 소리 듣고 감지를 한다. 아니면 저런 거 육식동물 얘기하나? 네, 요거는 당신의 개가 혈흔을 찾을 수 있는 거리를 늘립니다. 요거 좋네. 으르렁보단 요게 낫다. 10레벨은 요거 찍고 15레벨. 너의 개는 명령을 받고 울부짖을 것이다. 그게 필요하냐? 당신의 개는 더 작은 혈액 단서로부터 냄새를 더 잘 맡습니다. 아, 조금 출혈량이 적어도 냄새를 이제 잘 맡는다. 그럼 무조건 이건 아래 아래네. 위에 거는 이게 조금 약간 훈련 느낌이고 정작 사냥용은 밑에 게 아닌가. 위에 걸 했을 때가 뭐가 좋은지 모르겠네. 당신의 개는 선천적으로 더 일할 의향이 있고 집중력이 향상된. 아, 이게 산만해지고 막 딴짓하고 이런 게 있나 보네. 이걸 올리면 그렇고, 요거는 여러분의 개는 여러분이 쫓고 있는 상처 입은 동물을 강조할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처가 있는 동물을 강조한다. 표시해준다? 이거 괜찮네. 여기서는 둘 다 좀 괜찮아 보이는데? 아, 이거는 애매하다. 그 다음 25래. 당신의 개는 당신 가까이에 있을 가능성이 더, 아, 내 주변에만 있는다는 건가? 여러분의 개는 한가할 때 신선한 배설물을 찾을 가능성이 더 아, 아무것도 안 시켜도 막 신선한 거 배설물을 찾아버리네. 아, 이 predator attack이 그 포식자 공격을 막아준대. 보호막인 거지, 보호막, 쉴드. 한 번 막아주나봐, 한 번. 이거는, 자, 당신에게는 추적할 필요 없이 수확물을 찾을 수 있는 작은 기회를 가지고 있어. 추적을 따로 안 해도 그냥 알아서 찾는다는 거네. 야, 30렙 저것도 좋네. 야, 스킬 좋은 거 많네. 거기 뭐가 있어? 진짜 있어? 안 보이는데 뭐? 그냥 이쪽으로 오라고 짓는 건가? 너무 머니까? 오! 있네 진짜? 잠깐만.
여기선 또 왜 짖는 거야? 피 있네, 진짜. 잘했어, 잘했어. 쫓아가. 야, 이런 좀 떨어진 곳에 있는 것까지 맡아주네. 야, 이거 피 많이 흘렸어, 이거. 무조건 죽었어. 야, 이거 뭐야? 우와, 씨. 어디서 또 소리 나는데? 또 있네, 또 있네. 어! 오우씨. 야야야야야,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왜 활로 안 바뀌었지, 근데? 활로 잽싸 바꿨는데? 저기 시체 있네, 시체 있네. 잠깐만. 야, 이 늑대가 이게 낮에 막, 어? 낮에 막 들이대버려. 야, 멍멍아. 와, 너 옆에서 지렸다. 어? 저기 또 뭐 있다, 있다. 으르렁 된다, 저거. 시체 보고. 어? 이 늑대가, 이것들이 시체 보고 막 몰려드는구만. 또 소리 난다. 무슨 뭐, 그다지. 개껌 있네, 개껌. 치료 키트. 이건 뭐야? 주면 좀 더 빠르겠지. 아, 회복 뭐가 되는 것 같아, 이거. 산 건가? 안 사진 것 같은데? 개껌이 있구나. 진작 사줬어야 되는데. 자, 됐어.
Give treat, 간식 주기. 가만히 있게 하고서 저 give treat 뜨면은 간식 주기가 가능하고, 간식을 주면은 뭐 호감도 이런 거, 유대감 이후에 수치가 빨리빨리 회복이 되겠죠. 지금 몇 칸이야? 지금 두 칸이죠. 두 칸인데 여기서 간식을 한 번 더 주면, 자, 착하지. 잘했어. 이렇게 하나 더 주면 세 칸 회복이 됐네요. 아무래도 뭐 칭찬이나 이런 거보다 빠를 거라고 생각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